안녕하세요. 성당 아줌마 율리아예요. 이번 이야기는 하느님께서 저에게 골프채를 풀셋트로 주신 이야기예요. 궁금하시죠? 어떻게 주셨는지. 이천팔 년 어느 여름이었어요. 강남에서 큰 사업을 하시는 지인이 있는데 제가 그 회사의 신제품을 좀 팔아줬어요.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어차피 이건 누가, 누가 팔아도 수수료를 주는 거니까 저한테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행 계좌를 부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불렀죠. 그랬더니 돈이 몇백이 들어왔어요. 음, 완전 꽁돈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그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뭐 이것저것 그래도 어쨌든 필요한 곳 쓰고 나니까 한 이백만 원이 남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돈이 들어오자마자 사실은 서소문 성지 그 매주 금요일 날 열 시에 야외 미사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일단 백만 원을 제가 통 크게 그냥 봉헌을 했죠. 꽁돈이니까. 그리고 아, 뭐 이것저것 쓰고 나니까 이제 한 이백만 원 남았어요. 아, 이 돈은 좀 나를 위해서 쓰자. 내 개인적인 뭔가를 써야겠어. 그러다 아, 이달에 로타리 클럽에서 어, 전체 골프 대회가 있는데, 아, 내가 드라이버가 너무 오래되고 좀 그래서 이걸로 골프 드라이버 골프채를 사야겠구나. 그래서 좀 나아가 보면 좀, 좀 실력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냥 골프장에 자주 가지도 않고 연습도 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골프채 오래돼서 점수 안 나온다고 투덜거리고 있었거든요. 좋아, 이걸로 그걸 사야겠어 했죠. 그런데 어쨌든 이제 그 다음 주에 또 서소문 성지에 미사 드리러 갔어요. 저는 일 년 동안 그 미사를 빠지지 않았거든요. 야외에서 하는 미사인데 너무 좋아요. 갔더니 그 약현성당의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담당 신부님께서 이제 여름이 돌아오니까 어, 텐트가 필요하시대요. 야외니까. 그래서 텐트를 준비하셔야 되는데 어떡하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마음이 확 바뀐 거예요. 그래? 그 텐트 한 이백만 원이면 할까? 이랬더니 응, 그 정도면 하겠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그거 할래. 내가 그 텐트 봉헌할게. 이랬죠. 그래서 혹 그냥 누가 먼저 그거 봉헌한다 그럴까 봐 겁나는 사람 같이 그냥 제가 먼저 그거 하겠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돈을 이백만 원 봉투에 넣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럼 드라이버 어떡하지? 이달에 대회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또 저를 위로했어요. 아휴, 내가 무슨 프로, 인제서 프로 선수로 나갈 것도 아니고 언제는 내가 잘 쳤냐고 연습도 안 해놓고는, 아이 그건 그거고 이게 더 즐거워 이러면서 이백만 원을 넣었죠. 그래서 그 다음 주에 가서 그 신부님한테, 윤 신부님이셨는데 드렸어요. 텐트값이라고 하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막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아, 어쨌든 그 순교자들한테 뭔가 이렇게 요만큼이라도 빚을 갚는 기분이라 그럴까? 하여튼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골프채 얘기는 잊어버렸죠. 그리고 이제 며칠 지났어요. 그, 그 지인이 아, 도와줘서 고맙다고 점심을 사겠다고 오래요. 그래서 갔죠. 강남에 무슨 일식집이었어요. 그래서 막 밥을 먹다가 제가 얘기했어요. 아, 그 돈 준 걸로 내가 골프채 하나 살래다가 아, 그걸 성당에 봉헌했는데 아니 이렇게 기분이 좋으네. 아, 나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내가 이랬죠. 그랬더니 어, 그래요? 음, 근데 이렇게 밥을 조금 먹다가 그분이 뭘 생각하는 것 같더니 양 사장, 그럼 내가 그 드라이버 차 하나 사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어, 내가 사줄게. 이제 그분은 개신교 아주 엄청난 그 개신교 신자인데 장로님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 자기가 준 돈으로 봉헌을 했다 그러니까 자기도 좋은가 봐요. 그래서 막 밥을 먹다가 갑자기 내가 들떴어요. 흥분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또 근데 이왕 사주는 거 다른 것도 하나 더 사주면 안 될까? 그랬더니 왜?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 아이언 세트도 오래됐거든. 이왕이면 풀세트를 사주는 게 좋지. 그랬더니 아이, 그건 너무 비싸잖아 양 사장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이왕 사줬다는 소리 들을 건데 그랬죠. 제가 그랬더니 조금 더 이렇게 뭐 잘못 걸렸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알았어, 내가 사놓을 테니까 전화하면 와서 가져가, 우리 회사에 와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그랬죠. 며칠 후에 전화가 왔어요. 아, 빨리 와서 가져가라는 거야. 내가 이왕 사는 거 아주 좋은 걸로 샀으니까 양 사장 마음에 들 거야. 빨리 와. 막 이러는 거예요. 갔죠? 정말 좋은 걸로 뭐 제가 뭐 좋다고 얘기 들은 그 메이커로 해서 풀세트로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차에 싣고 이렇게 오는데 어머, 내가 골프채 이야기 하기를 너무 잘했네. 그래서 말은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이제 왔죠, 집에. <clears throat> 그래서 집에 있는데 그 인테리어를 하는 또 그 신사장이라고 동생 같은 여사장이 있어요. 전화가 왔어요. 언니, 집에 일찍 오셨어요? 응. 그럼 커피 한 잔 마시러 갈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랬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골프채 얘기를 안 했겠어요? 자랑스럽게 했죠. 그랬더니 어, 그래요 언니? 어머, 그러면 언니 내가 미국 갔다 오면서 어, 골프 그 저기 퍼터하고 또 무슨 뭐 고구마채를 하나 사왔고 또 뭐 이렇게 골프 백도 하나 사왔다는 거예요. 언니 아직 저 상표도 아직 안 뗐어. 언니한테 내가 선물할게요. 안 그래도 뭔가 선물하고 싶었는데 그거 드려야겠다 이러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응, 언니 내가 그 이왕이면 다 새 거 가지고 가면 너무 좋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그래 고마워 어, 막 그랬죠. 또 제가 너무 흥분해서 아 진짜 진짜 막 그랬어요. 어쨌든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달에 어, 월말경에 골프장에 갔어요. 대회를 갔죠. 그런데 제가 너무 운이 좋았나 봐요. 뭐, 뭐, 어쨌든 여성부에서 뭐 무슨 신페리어 방식이래나 뭐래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무슨 방식으로 했는데 잘 치지도 못했는데 어쨌든 이 등을 했대요, 제가. 그래가지고 뭐 이십오 도짜리 또 무슨 뭐 유틸리스 골프채라나? 하여튼 뭐 그런 걸 하나 또 선물 받았어요. 그랬더니 우리 그 팀에서 같이 간 팀에서 막 축하한다 그러면서 뭐 모자, 양말, 뭐 장갑 거기에 있는 것들을 뭐 다 챙겨가지고 또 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걸 가지고 집에 왔는데 약간 넋이 나갔다고 할까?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어머, 내가 그 드라이버 채 하나 포기하고 주님께 그냥 그거 봉헌하고 다 잊었는데 그 달 안에 아주 풀세트로 양말, 장갑까지 아주 풀세트로 새 거가 들어온 거예요. 한동안 제가 넋이 나갔다니까요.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주님이 챙겨주신 거예요. 제가 그 갖고 싶은 거 드라이버 그냥 포기하고 주님께 봉헌을 했더니 주님께서 그걸 보고 계셨나 봐요. 그걸 예쁘게 보신 것 같아요. 완전 풀세트로 주셨답니다. 이래서요, 제가요 골프장에 요즘은 잘 안 나가요. 왠 줄 아세요? 그 주님이 주신 골프채 다 닳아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래서 잘 안 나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